팔 일 역대 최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충남에서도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급증하고 수도권 인접 지역의 풍선 효과가 우려되면서 거리두기 격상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충남을 비롯한 충청권 네 개 시도가 충남과 대전 혁신도시의 공공기관을 조속히 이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지정 이후 어떠한 후속 조치도 없다고 지적하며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충남도의원의 절반인 스물한 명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다고 경실련이 밝히자 농민단체가 이용 실태를 공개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불법 투기 여부를 파악하기 위한 공직자 전수조사도 요구했습니다.
서산의 대표 축제인 서산 해미읍성 축제가 오는 시월 온라인과 병행해서 개최됩니다. 축성 육백 주년을 기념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온라인에서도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팔 일 역대 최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충남에서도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당진에서는 한 기업체에서 여섯 명이 무더기로 감염되는 등 확진자 열 명이 발생했습니다. 이 밖에 지역별 확진자는 천안 열세 명, 서산 여섯 명, 태안 두 명, 청양과 예산 각각 한 명입니다. 또 논산 육군훈련소에서도 열여섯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훈련소 관련 누적 확진자는 일흔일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충남에선 확진자가 급증하고 수도권의 거리두기 사 단계 시행에 따른 풍선 효과가 우려되면서 충남도는 현행 일 단계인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충남 도의원 절반이 농지를 소유했다며 이용 실태를 밝혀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경실련은 전국의 광역지자체장과 기초지자체장, 광역의원을 포함한 천오십육 명 중 절반에 육박하는 오백다섯 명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충남 도의원은 전체 마흔두 명 중 절반인 스물한 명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국 농민의 충남도 연맹은 구 일 성명서를 내고 농지 불법 투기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지역의 모든 공직자의 농지 소유 현황을 즉각 조사하라고 충남도에 촉구했습니다. 충청권 네 개의 시도가 충남과 대전 혁신도시의 공공기관을 조속히 이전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와 이춘희 세종시장, 이시종 충북지사와 서철모 대전시 행정부시장은 구 일 충남도서관에서 열린 제이 차 충청권 상생발전포럼에서 대전 충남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건의문에서 네 개의 시도는 혁신도시 지정 이후 어떠한 후속 조치도 이뤄지지 않아 기대와 신뢰감이 낮아지고 있다고 지적하며 지역 특성에 맞는 수도권 소재 공공기관을 조속히 지방으로 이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서산의 대표 축제인 서산 해미읍성축제가 오는 시월 팔일 온라인과 병행해서 개최됩니다. 서산문화재단은 구일 축성 육백 주년을 기념한 십구 회 축제 계획을 심의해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축제는 민초가 쌓아올린 육백 년, 미래를 향한 육백 년이라는 주제로 사흘 동안 개최되는데요. 현장에서는 해미 국제순교성지 선포식과 수경체험, 서산 무형문화재 공연 등이, 또 온라인에서는 체험 키트를 활용한 가족 프로그램과 문화공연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날이 갈수록 무더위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달력을 봤더니 칠월 십일일이 초복입니다. 십 일 간격으로 중복과 말복이 찾아오는데요. 한자 복자에는 사람 인과 개의 견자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더워서 사람이 개처럼 엎드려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해마다 이맘때 우리는 보양식을 먹으며 건강을 챙기곤 했는데요. 중국 진나라 덕공 이 년 해충 피해를 막기 위해서 개를 잡아 제사를 지낸 게 복날의 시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 음식 배달앱에서 개고기 논란이 일면서 관심을 끌었는데요. 개고기 판매 식당이 배달앱에 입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복날을 앞두고 찬반 논쟁이 있었습니다. 동물보호단체는 입점 정황을 확인하고 앱 운영회사에 식당과 메뉴를 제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개고기 식당이 입점을 한다 해도 배달앱은 통신 판매 중개업체이기 때문에 식품위생법 적용 대상은 아니어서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반발이 거세지자 조치가 됐는지 현재는 앱에서 개장국, 보신탕 등을 검색해봐도 검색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고기는 현행법상 명백한 불법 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개고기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하는 식품 원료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식품 원료에는 보시는 것처럼 소고기와 돼지고기, 또 닭고기와 오리고기 등 십여 가지가 표기되어 있는데 개고기는 빠져 있습니다. 때문에 개고기로 음식을 만들어 파는 건 식품위생법 위반이고 법을 위반할 경우에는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식문화를 이유로 하루아침에 처벌을 할 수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실체 처벌까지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인데 명쾌하게 판가름할 수 없다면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연구조사를 보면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양육 인구는 약 천오백만 명으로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여러분은 찬성과 반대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태안경찰서 장은효 경장입니다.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아산의 한 교차로 블랙박스 차량이 직진 신호로 바뀐 교차로에 진입하는데요. 신호 위반에 좌회전하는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교차로 신호 위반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로부터 안전을 확보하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은 교통신호를 지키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신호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신호 위반하는 차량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 후 진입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시죠. 주차장에 진입한 블랙박스 차량, 이내 큰 충격음과 함께 멈춰섭니다. 후진 중이던 차량과 충돌한 건데요. 주차장에서도 많은 접촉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주차와 출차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차하거나 빠져나가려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서행해야 하는데요. 비상등을 켜서 다른 운전자에게 주의를 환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부여의 한 도로 주차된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우측에서 진행 중인 포터 차량, 중앙선을 넘는데요. 마주오던 오토바이와 정면 충돌하는 사고로 이어집니다. 중앙선 침범은 마주오는 차량과 정면 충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불법 좌회전, 불법 유턴 등 무리하게 중앙선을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장은효 경장이었습니다.
지난 삼월 선박 화재가 발생했던 신진항이 새로운 변화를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태안군이 신진항 활성화를 위한 개발에 나섰는데 케이블카와 둘레길을 조성하는 방안 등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신진항 한쪽에 자리 잡은 유람선 선착장. 이곳에서 배를 타면 웅도 등 주변 섬을 둘러볼 수 있는데 탑승객 수가 사 년 새 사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국가어항임에도 불구하고 각종 시설이 열악하고 즐길 거리가 부족하다고 여겨진 신진항. 최근 태안군이 총 삼백억 원이 투입되는 활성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핵심은 바다와 역사문화자원 활용입니다. 먼저 국립태안 해양유물전시관과 부옥도를 잇는 해양 케이블카를 설치하고 스토리텔링을 가미한 둘레길을 조성한다는 계획. 국가문화재로 지정된 안흥진성과 연계한 관광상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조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런 관광 자원이나 아니면은 안흥진성을 이용한 어, 뭐 문화 관광 개발 쪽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도에 대한 그 새로운 보, 저, 새로운 가치를 또 이렇게 새롭게 느껴가지고 그 마도를 활용한 새로운 전략도 같이 포함해서 어, 발전 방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주변 횟집 등 상권 살리기에도 나섭니다. 수산물 먹거리 공간을 마련하고 캠핑장과 마을 호텔을 지어 관광객이 머물 수 있도록 한다는 구상입니다. 낚시와 갯벌 등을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개발해 가족 단위 관광객을 끌어들이겠다는 전략입니다.
관광객이 와서 편하게 어, 먹고 마시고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지금 어, 좀 부족해요. 어, 좋은 여건들을 또 시설도 하고 또 여기 여건을 또 같이 군청이나 협력을 해서 어, 갖춰 나간다면은 지금 그 신진도도 앞으로 그, 에, 충분히 관광객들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그 뭐 상권이라든지 이런 활성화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태안군은 중앙정부와 충남도 공모사업 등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신진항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삼월 화재 피해를 입은 신진항 선주들은 여전히 완전 보상을 요구하며 항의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 신진항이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는 데는 피해 어민들의 상처 치유도 해결이 시급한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네, 이맘때 여름이면 피는 꽃이죠. 바로 연꽃인데요. 당진 합덕제가 수만 송이의 연꽃으로 물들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왕실의 곡간 역할을 했던 합덕제는 예부터 연꽃이 많았던 곳인데요. 이번 달에 가셔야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빗물을 머금은 연잎 사이로 탐스러운 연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장맛비가 내린 다음 날 싱그러운 합덕제의 풍경입니다. 티 없이 깨끗한 백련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화려한 홍련, 작고 가냘픈 수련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뽐냅니다. 연꽃에 닿을 듯 가지를 길게 늘어뜨린 버드나무는 바람에 살랑거립니다. 자연 속에 푹 빠져 걷다 보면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꽃이 너무 예쁘게 많이 펴 있어서 보기 좋고 기분도 좋고요. 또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 비온 뒤라 그런지 어, 저기 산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십삼만 제곱미터 넓이의 합덕제엔 지난달 말부터 삼십여 종의 연꽃 십만 송이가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시대 삼 대 방죽이자 세계 관개시설 유산으로 등재된 당진 합덕제는 예부터 연꽃이 많아 연호방죽으로 불립니다.
신라 말기에 축조돼 왕실의 곡간 역할을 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예당 저수지가 생기면서 저수지는 농경지로 변하고 제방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칠 년부터는 당진시가 연꽃단지와 수리박물관, 농촌 테마공원 등을 조성해 현재는 역사문화와 생태를 체험할 수 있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곤충들이 이렇게 생기고 깨구리가 생기고 뱀이, 뱀들도 생기고 또 그의 포식자인 새들, 특히 왜가리나 뭐 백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양한 생태계를 형성해 왔습니다. 봄에는 어, 유채꽃, 또 여름에는 연꽃, 가을에는 코스모스, 겨울에는 또 고니가 엄청 오니까 그런 것들을 자원으로 해서 외부 관광객들을 유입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하려고 합니다.
합덕제 연꽃은 이달 중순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일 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버스킹 공연과 카누 탐험 등 다양한 행사도 진행됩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앞으로 나흘 동안 조수간만의 차가 커질 예정이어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태안해양경찰서는 오는 십 일부터 십삼 일까지 조수간만의 차가 큰 대조기라며 해안가 안전사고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해경은 특히 바위 등 위험한 곳에서의 낚시를 자제하고 바다에 들어갈 때에는 물때를 반드시 확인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해경은 이 기간 해안 순찰을 강화하고 항포구에 정박한 선박 상태도 집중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